우리 함께 찬송가 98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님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 주 이곳에 오셔서 기도 들어주소서. 능하신 주께서 크신 일을 행하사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예수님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 주 보좌를 떠나서 사람 몸을 입었네. 높은 자 낮추고 비천한 자 높였네. 만민 위에 오셔서 사슬을 풀어주소서. 예수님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 주 죄악된 세상에 속죄주로 오셨네. 주린 자 먹이며 병든 자를 고쳤네. 천하 만민 돌보사 빛의 길 가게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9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우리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 23절 한 절 말씀입니다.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이제 대림절 제3주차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투르게네프처럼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미리 좀 말씀드릴 것은 제가 2015년도 대림절 새벽 예배 때에 이 투르게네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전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그 이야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이 같은 내용의 시이지만 2020년이 된 오늘 우리는 이 시를 어떻게 읽고 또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게 될지 여러분 한번 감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톨스토이나 도스토옙스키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러시아의 문학가 이반 투르게네프의 시 중에 거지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좀 긴 시이지만 제가 좀 잠깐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보죠.
거리를 걷고 있노라니 늙어빠진 거지 하나가 나의 발길을 멈추게 한다. 눈물 어린 충혈된 눈, 파리한 입술, 다 해진 누더기 옷, 더러운 상처. 오, 가난은 어쩌면 이다지도 처참히 이 불행한 인간을 갉아먹는 것일까? 그는 빨갛게 부푼 더러운 손을 나에게 내밀었다. 그는 신음하듯 중얼거리듯 동냥을 청한다. 나는 호주머니란 호주머니를 모조리 뒤지기 시작했다. 지갑도 없다. 시계도 없다. 손수건마저 없다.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다. 그러나 거지는 기다리고 있다. 나에게 내민 그 손은 힘없이 흔들리며 떨리고 있다. 당황한 나머지 어쩔 줄을 몰라 나는 힘없이 떨고 있는 그 더러운 손을 덥석 움켜잡았다. 용서하시오 형제, 아무것도 가진 게 없구려. 거지는 충혈된 두 눈으로 물끄러미 나를 바라보았다. 그의 파리한 두 입술에 가느다란 미소가 스쳤다. 그리고 그는 자기대로 나의 싸늘한 손가락을 꼭 잡아주었다. 원 별 말씀을. 그는 중얼중얼 말했다. 이만해도 고마워요. 매우 너무나 큰 적선입니다. 나는 거지로부터 도리어 적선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 이반 투르게네프가 무심코 거리를 나섰다가 우연히 한 거지를 만나게 되었는데 동냥을 청하는 그 거지에게 아무것도 줄 것이 없어서 그냥 안타까운 마음에 그 내민 손을 덥석 움켜 잡았습니다. 그러자 거기에 줄 것이 있지는 않았지만 마음과 마음의 교감이 이루어지게 되었고 서로가 위로를 받게 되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이죠. 눈으로 보이게 무언가 오간 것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보다 우리의 마음을 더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이야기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인 윤동주 시인이 이 시에 영향을 받아서 쓴 시가 하나 있습니다. 그 제목이 뭐냐면 투르게네프의 언덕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앞서 읽어드린 그 시를 쓴 사람이 이제 투르게네프인데 윤동주 시인이 이 시를 모방하여서 자신의 경험을 담아 시를 한 편 쓴 것입니다. 자, 이 투르게네프의 언덕이라고 하는 윤동주의 시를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고갯길을 넘고 있었다. 그때 세 소년 거지가 나를 지나쳤다. 첫째 아이는 잔 등에 바구니를 둘러매고 바구니 속에는 사이다병, 간즘의 통, 쇳조각, 헌 양말짝 등 폐물이 가득하였다. 둘째 아이도 그러하였다. 셋째 아이도 그러하였다.
텁수룩한 머리털, 시커먼 얼굴에 눈물 고인 충혈된 눈, 새길어 푸르스름한 입술, 너덜너덜한 남루, 찢어진 맨발, 아, 얼마나 무서운 가난이 이 어린 소년들을 삼키었느냐. 나는 측은한 마음이 움직이었다. 나는 호주머니를 뒤지었다. 두툼한 지갑, 시계, 손수건, 있을 것은 죄다 있었다. 그러나 무턱대고 이것들을 내줄 용기는 없었다. 손으로 만지작 만지작 거릴 뿐이었다. 다정스레 이야기나 하리라 하고 얘들아 불러보았다. 첫째 아이가 충혈된 눈으로 흘끔 돌아다 볼 뿐이었다. 둘째 아이도 그러할 뿐이었다. 셋째 아이도 그러할 뿐이었다. 그리고는 너는 상관없다는 듯이 자기네끼리 소근소근 이야기하면서 고개로 넘어갔다. 언덕 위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짙어가는 황혼이 밀려들 뿐. 네. 윤동주는 자신이 직접 경험한 것을 이렇게 시로 표현하였습니다. 지금의 연세대학교인 연희전문학교 재학 시절에 그 교정에 있는 한 언덕을 거닐다가 세 명의 소년들을 마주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투르게네프와는 다르게 윤동주는 자신의 주머니에 나눠줄 수 있는 것이 아주 가득했습니다. 돈도 있었고 시계도 있었고 손수건도 있었지만 왠지 그것을 선뜻 그냥 나눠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투르게네프와는 다르게 그냥 아무런 교감이 없이 그냥 그렇게 지나가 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이 투르게네프의 언덕이라고 하는 이 시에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두 편의 시를 보면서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한 성경의 설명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예수의 오심은 하나님이 친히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함, 그것도 어느 자리에 임하셨습니까? 가장 낮고 천한 자리였던 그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한 그 첫 시작이 말구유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구유를 묵상해 볼 때에 그 말구유의 탄생이 저에게는 이렇게 해석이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말구유에 오심은 우리의 가장 아픈 마음, 상처난 심령, 마치 말구유와 같이 그 상처난 심령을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그런 아픈 심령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높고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 말구유에 태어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예수님께서 왕궁에서 태어나서 화려한 시절, 어린 시절을 보내시고 그냥 그저 가진 사람이 없는 사람에게 인심을 쓰듯이 그냥 그런 식으로 우리를 만나셨다면 아마도 그 만남은 윤동주의 시처럼 아무런 감흥도 그 사이에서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세상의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우리와 같이 땀 흘려 일하시고 사람이 겪을 모든 질고들을 친히 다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눈물의 이유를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임마누엘의 탄생이 우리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이번 성탄절이 여러분에게 큰 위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성탄절을 보낼 때 지금 상황상 이전과 같이 함께 모여서 또 이렇게 기쁨을 나누고 떠들썩하게 그렇게 성탄절을 보낼 수는 없겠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정한 성탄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투르게네프의 시와 같이 눈으로 보이게 오가는 것은 없을지라도 또 지금 우리가 당한 이 형편이 크게 나아지는 그런 가시적인 일이 생기지 않을지라도 우리에게 찾아오시며 우리의 가장 아픈 마음을 만지시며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그 따뜻한 손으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 그런 성탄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사회 분위기가 누가 누구의 손을 잡아주거나 위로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내 코가 석자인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보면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내밀어 줄 수 있는 그 손길이 이 시대의 차가움을 녹일 수 있는 그런 난로와 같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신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같이 여러분이 누군가에게는 그러하시기를, 그럼으로써 이 시대의 차가운 이 분위기를, 얼어있는 분위기를 녹일 수 있는 그런 임마누엘의 성탄의 은혜를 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가운데 소망이 끊어지지 않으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가운데에 여러분 마음 가운데 꺼지지 않는 희망의 불꽃이 더욱더 활활 타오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대림절을 보내며 예수님의 오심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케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대가 아무리 힘들지라도, 아니 시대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오히려 주님의 오심을 더욱더 간절히 기다립니다. 하나님, 그 기다리는 가운데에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며 녹여주시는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먼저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얼어있는 우리의 마음이 녹아지게 하여 주시고 그 녹아진 마음으로 우리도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금 어려워진 상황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답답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낭망하고 절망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절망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과 함께 활기찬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희망 가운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